평화로운 바닷가 마을 후포리가 행복으로 들썩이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는데요. 도착하자마자 낭만적인 가을 바다에 마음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바다다. <laughs> 어디가 하늘이고 어디가 바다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아름답네요. 어? 그 저기 할머니들 다 어디 가시지?
궁금해서 저도 얼른 따라가 봤는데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딜 그렇게 급하게 걸어가고 계세요?
아유, 잔치하네, 잔치 먹으러 가래. 후포의 아들이 잔치한다고 그래가 잔치한다고 왔어요.
마을 잔치에 제가 빠질 수 없겠죠? 잔치가 열리는 면사무소에 들어서자 벌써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더라고요. 잔치상이 정말 푸짐하죠?
어머니, 후포리 아들이 누구예요? 이분이요.
바로 이분이 오늘 잔치를 여셨어요. 후포리 아들 김완식 회장님을 소개할게요. 오늘은 추석을 맞아서 경로잔치를 마련했는데요. 이런 발걸음은 이천칠 년부터 시작해 벌써 십칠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명절 때면 어르신들에게 직접 식사를 대접하며 공경의 마음을 전하고 있죠.
어머니, 후포리의 아들이 어머니 아들보다 더 잘해줘요?
예, 더 잘해.
어떤 걸 더 잘해줘요?
이렇게 기분 좋게 여럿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베푸는 게 얼마나 잘해주노.
예.
참 대단한 분이다. 이런 분은 정말로 중세도 없다. 이렇게 베푸는 사람 어디서.
가장 뒤늦게 밥 한 그릇 챙기는 회장님.
후포리의 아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밥상 이렇게 거하게 차려놓고서 정작 우리 후포리 아들은 소식하세요. <laughs>
드시는 모습만 봐도 배부르신가 봐요.
아니, 이렇게 매해년 추석을 맞이해서 이렇게 잔치를 열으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 이유는 없고 다 형님 같고 부모님 같고 다 똑같은 가족이니까요. 항상 보고 싶고 좋아하죠.
어릴 적부터 함께 자라온 고향 친구들은 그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어렸을 때 김완식 회장님은 어떤 친구였어요?
어, 굉장히 어, 세심하고 착한 친구, 자랑스럽고 고마운 친구죠.
건강하세요. 요, 요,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총명하고 모든 긍정적이고 활발한 친구입니다. 산불이 엄청나게 많이 저기 가지고 원래 김완식 회장이 와가지고 굉장히 하여튼 많은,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 울진을 덮친 대형 산불. 김완식 회장은 망설임 없이 힘을 보탰습니다. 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했던 코로나 팬데믹 당시에도 마찬가지였고요. 어, 그런데 갑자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잘 먹었다. 아, 형님은 건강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괜찮다고. 아, 연기가 맨날 걱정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건강하시고요. 오래오래 볼게요.
멀리 떨어진 타지에서 큰 사업을 일구면서도 후포리 가가호호 사정을 전부 깨고 있을 정도로 그의 고향 사랑은 한결같습니다. 오히려 세월을 거듭할수록 그 소중함은 더욱 커지고 깊어져 해마다 고향 마을에 크고 작은 행복을 선물하고 있죠.
이렇게 하시기가 이 돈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십 년, 이십 년을 이렇게 한 군데 지원을 해드리고 한다는 게 이 마음이 있어야 되고 참 지역을 사랑하는 이러한 마음, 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면민을 대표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죠? 네. 저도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들 뵈려고 어제 밤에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뵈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뵈니까 반갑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후포리의 명절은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부족함이 없도록 한가위에 전해진 풍성하고 따뜻한 나눔이 작은 바닷가 마을을 행복으로 가득 채웁니다.
자, 후포리 파이팅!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좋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앞으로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
음, 여기서 맛있는 거 드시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너무 고마워요. 해간에 한면애들 드리려고.
네.
내가 먹는 거가 아니고 한면애들 잡사야지.
이렇게 받은 거를 또 나눔하시네요.
<laughs> 예, 예.
김완식 회장이 만들어낸 나눔의 파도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파도는 바다를 건너 미국 땅에도 도달했는데요. 지난해 봉사를 많이 한 개인이나 단체에 수여하는 미국 대통령 봉사상을 수상한 겁니다.
세상에 그 바이든 대통령님께서 수여하시는 <laughs> 봉사상을 받으셨더라고요.
또 최근에는 엘에이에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그 생가를 중국인이 사서 허물게 된 위기가 봉착해서 그거를 구하자. 그래서 이제 민간인들이 이제 기부금을 걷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동참하게 됐고요. 엘에이 한인들이 이민 가서 사시면서 굉장히 어렵게 삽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했는데 우연히 이제 그렇게 뭐 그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미 백악관에 이제 보내서 <laughs> 제가 이제 운 좋게 상을 타게 된 거니까 대단히 영광스럽죠.
김완식 회장이 이끄는 회사는 한 주거 문화 대상에서 여러 차례 대상에 선정될 정도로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국내 부동산 시장을 선도하는 자리에 있지만 나눔에 있어서는 늘 낮은 자리에서 가치 있는 발걸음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어난 곳이 동해안 바닷가이기 때문에 거기가 이제 일명 이제 태평양이라고 해서 넓은 바다와 같은 마음을 갖고 살아라. 그런 저희 부친의 말씀도 있고 해서 항상 거기가 함께했던 어르신들을 잘 공경하는 것이 제가 사업하는데 성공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삶에 지친 이들에게 편안한 휴식처가 되어주는 바다. 바다처럼 한없이 넓은 마음을 품은 김완식 회장의 발걸음은 오늘도 고향으로 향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환영의 꽃다발을 준비했는데요. 이마저도 자신의 몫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여기 오신 분 중에 구십 세 이상 되시는
연세 지긋하신 몸으로 힘들게 걸어오셨을 어르신에게 꽃다발을 전해드리네요. 이날은 추석을 맞아서 고향의 어르신들에게 명절 용돈을 드리는 날이었는데요.
감사합니다.
용돈까지 챙겨드리는 걸 보니 역시 후포리의 아들답죠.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우와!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누가 용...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예요.
어, 맛있는 거 사서 드시려고요?
맛있는 거 먹고 옷도 사 입고
어떠 사이고 세상에 이렇게 아낌없이 다 나눠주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기분이 아주 부자 된 기분이에요. 어르신들 다 가지시니까 더욱더 부자 같아요.
회장님은 이렇게 아낌없이 기부를 하셔서 기부 천사지만요. 저는 재능 기부밖에 할 게 없습니다. 실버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
저는 한가위를 즐겁게 보내시라고 노래 선물해드렸어요.
설레는 마음 울랑울랑 울랑거리네.
이렇게 행복의 열매 풍성한 후포리의 특별한 추석이 저물어 갑니다.
회장님께 이 나눔이란 어떠한 가치인지 궁금해요.
나눔이라는 건 이 넓은 바다처럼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바다, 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많이 모자라고 부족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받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됐으면 좋겠고요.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는 바다처럼 많은 이들에게 행복을 내어주는 그의 발걸음이 바다의 윤슬처럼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